설교 잘하시는 목사님들이 한 번씩은 다 인용하신 그 예화예요. 어떤 목사님께서 그 교회 장로님과 참 사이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 목사님 뭔가를 하려고만 하면 이 장로님이 사사건건 방해를 했다 그래요. 물론 이 말씀을 전하는 게 보통 목사님들이시기 때문에 목사님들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서 정말 목사님이 좋게 하려고 하는데 장로님이 사사건건 방해를 한 건지 아니면 그 목사님이 얼토당토 않은 말씀을 하시니까 그 장로님이 어쩔 수 없이 브레이크를 거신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 둘의 사이는 정말 자꾸만 갈라지기만 하고 점점 그 골은 깊어지기만 하더래요. 그러다 어느 날인가 이제 그 목사님이 용서에 대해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 신앙의 양심상 이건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자꾸만 그 장로님이 얼굴에 떠오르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퍼포먼스를 준비해요. 꽤 큰 교회였기 때문에 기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둥에 로프를 묶고 그리고 반대쪽 끝은 자기에게 묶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무선 마이크로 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어느새가 로프의 길이는 끝나 있고요. 이제 팽팽해졌어요. 그 목사님이 로프를 잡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의 심령은 이렇게 로프에 꽁꽁 묶여있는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답답한 상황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갇혀있는 거고 붙잡혀 있는 거예요. 자유롭지 못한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용서하세요 하면서 이 로프를 딱 잘라요. 어떻게 됐을까요? 팽팽해져 있는 상태예요. 당연히 그 목사님은 당기던 방향으로 넘어지시겠죠. 그 앞에 누가 있느냐? 그 장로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얼떨결에 그 장로님은 넘어져 오는 그 목사님을 안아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썰에 의하면 그래요. 어쨌든 그래서 그 목사님이 안기면서 자기도 마주 안아서 목사님이 장로님한테 이렇게 말씀했다 그래요. 장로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뭐 이렇게 용서가 이루어졌대요. 뭐 한국 교회에 있었던 얘기고 뭐 옥하는 목사님이 그래서 그러셨다 뭐 이런 썰이 너무 많은 이야기라 제가 GPT에 물어봤는데 GPT도 정확히 누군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미나이에 물어봤는데 제미나이도 도저히 원래 누군지는 모르겠다고 해요. 어쨌든 뭐 썰이니까 네, 크게 중요하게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즘은 예배 순서에 그 주기도문이 많이 빠져 있죠. 그죠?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지 않기 때문에 주기도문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긴 해요. 뭐 오후 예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교회는 꼭 주기도문으로 마친다 뭐 이런 게 있기는 하지만 우리는 그것도 아니니까 사실상 우리 교회에서 주기도문을 해본 적이 얼마나 있을까요? 해봤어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한 번도 안 했어요? 와, 네?
설립 예배 때? 그때도 축도로 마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요. 요즘 주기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감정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신 적이 좀 오래됐을 것 같은데, 저는 주기도문으로 고백하면서 이 부분이 너무나도 꺼림칙하고 빨리 넘어갔으면 좋겠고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이 부분이. 12절 말씀, 오늘 말씀이에요. 12절. 자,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여러분 이거 불편하지 않아요? 여러분 마치 의롭고 나만 이상한 사람처럼 그렇게 멀뚱멀뚱 쳐다보지 마시고 솔직히 좀 불편하지 않냐고요. 안 불편해요? 나는 용서 잘 안 하는데 나를 용서해달라. 사하다 무슨 뜻이에요? 사하다. 사하다가 용서하다라는 거잖아요. 우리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은혜를 우리 다 받았습니다. 놀라운 사랑이에요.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거 놀라운 은혜죠. 근데 사실 우리가 용서받기 전에 먼저 했어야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용서의 놀라운 그 은혜를 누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했어야 하는 일이 있어요. 선행해야 할 행동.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기 전에, 사랑받기 전에 이미 했어야 할 행동. 뭐예요? 12절 말씀 우리 자세히 좀 봐봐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도 용서해 줄게요. 예요? 그러면 반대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먼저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게 먼저 선행되고 그 다음에 우리 죄를 사해 주세요 라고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우리를 용서해 주시면 다른 사람의 죄도 우리가 사해 줄게요. 이것도 사실 불편한데 그게 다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용서한다라는 건 그냥 두루뭉술 넘어가는 그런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잊혀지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괜찮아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수준을 넘어서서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기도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내 죄를 용서받는 것만큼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 나에게 잘못한 걸 내가 용서하는 것, 그것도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왜 중요할까요? 뭐에 중요한 거예요? 뭐에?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거를 내가 용서해 주는 걸 왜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뭐에 중요할까요?
관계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는 데 중요할까요? 아니, 우리 구원하고는 관심 없어요. 관련 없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 안 한다고 해서 우리 안에 믿음이 사라졌다? 예수님 그거 보시고 넌 믿음이 없구나, 지옥 가라. 이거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거는 유일하게 딱 한 가지밖에 필수 조건이 없어요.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밖에. 그러면 용서에 대한 게 우리 구원에 대한 것도 아닌데 굳이 왜 용서해야 돼요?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을 이 땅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중요해요. 우리가 구원이 최고의 가치이긴 하지만 사실 이미 구원은 우리가 다 받았잖아요. 이미 구원은 다 우리 거예요. 근데 물론 완성은 안 돼 있지만 구원은 우리 거예요. 이미 약속 받았어요. 그러면 구원받은 자는 여전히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걸 어떻게 살아갈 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가자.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이 땅을 살아가라는 거죠. 그래서 전에도 두어 번 얘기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꾹꾹 눌러 담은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다. 기억나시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12절의 말씀도 용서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여러 요소들 중에 용서라고 하는 하나를 대표 주자로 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 가치관의 시작입니다. 용서. 그럼 우리가 오늘 함께 이 주기도문에서 용서에 대한 말씀 보면서 세 가지로 함께 나눌 거예요. 용서를 왜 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용서해야 하는가? 용서했을 때 우리에게 오는 유익은 무엇인가? 말씀 함께 나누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참 요즘 말로 킹받네요. 네. 용서를 왜 해야 할까요? 용서를 왜 해야 되죠? 용서? 용서 왜 해야 돼요? 마태복음 18장 23절부터 몇 절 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부터 함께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아멘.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들 중에 하나를 지금 들려주시는 거죠. 그죠? 그동안 빌려줬던 그 돈들을 어떻게 했나, 지금 얼마나 회수가 됐나 이제 확인하시는 거예요. 24절 봅니다. 시작. 결산할 때에 <clears throat> 자, 얼마요? 10,000달란트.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에요. 6,000 데나리온. 1데나리온은 노동자의 1일 품삯이에요. 한 10만 원 정도로만 칩시다. 보통 15만 원 정도 하겠지만 10만 원으로 계산하기 편하게. 10만 원으로만 계산하면 자, 10,000달란트 얼마예요? 6천에다가 0을 4개를 더하면 되겠죠? 그럼 얼마예요?
6조 정도 합니다. 10,000달란트면 6조 정도 돼요. 6조. 우리나라 시가총액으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이 제미나이한테 우리나라의 시가총액 6억 정도 되는 회사가 어디 있을까라고 물어보니까 이 제미나이가 저한테 대답하기를 아모레퍼시픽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종은 가만히 앉아서 아모레퍼시픽이라고 하는 대기업 하나를 날려먹은 종인 거예요. 끔찍한 일이죠. 거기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으며 그걸로 인해서 주식으로 받은 그 돈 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6조 아모레퍼시픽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회사를 날려먹은, 네, 그런 종입니다. 자, 이 종이 25절 볼게요. 25절 시작. 갚을 것이 없는지라. 아멘. 갚을 것이 없다. 배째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즘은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고 있는 그 재산 몰수하고 끝이죠? 근데 이때는 진짜 배째요. 이때는 진짜 배째입니다. 그래서 25절 마저 보면 시작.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아멘. 그래도 감사한 건 이때는, 예수님 때는 그래도 장기를 빼다 팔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으로 치면 아마 어디 뭐 그런 거 있나요? 스타렉스에 갑자기 끌려가 갖고 뭐 이게 통나무 장사라고 하나요? 영화에 자주 나오는 그런 거? 그런 일 당하기에 딱 좋잖아요. 온 가족이. 그래서 너무나도 무서운 상황이에요. 절체절명의 절체절명 그 상황인 겁니다. 26절 말씀 우리 봐요. 26절. 26절 자 시작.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다 하거늘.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읍소하는 거예요. 아주 싹싹 비는 거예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그랬더니 27절도 봐요. 27절 시작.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아멘. 아니 세상에 엎드려 빌었다고 해서 6조를 봐줘요? 6조를? 제가 이천으로 가기 전에 잠깐 다녔던 회사가 이 문제가 좀 생겨서 법원에서 이 재판이 좀 길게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마 한 50억인가 50억 정도가 횡령으로 걸려서 그때 있던 그 회장과 부회장들이 다 이제 재판에 회부가 됐는데 7년 나왔어요. 형량이. 제일 많이 나온 게 7년 나왔어요. 7년이면 받을 만한가요? 그럼 6조를 횡령한 이 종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하고 빌었다고 해서 용서해 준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 정도가 아니죠. 이 정도면. 어쨌든 탕감됐습니다. 탕감됐어요. 6조를. 그래서 이 종이 머리를 조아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자리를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28절 자 시작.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붙들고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아멘. 자, 1데나리온을 우리가 10만 원 정도라고 계산을 했죠. 그럼 100데나리온이면 얼마예요? 1000만 원. 1000만 원이죠. 자, 6조를 탕감받고 나온 이 종이 1000만 원 빚진 사람을 잡고 멱살잡이하면서 돈 갚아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누구에게 전달이 돼요? 주인에게 전달됩니다. 갚을게요, 갚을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멱살잡이하면서 감옥에다가 집어넣어버린 이 이야기를 주인이 들어요. 그래서 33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아멘. 우리가 왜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아무 대가 없이 용서해야 돼요? 왜요? 난 더 큰 빚을 탕감받았기 때문에, 용서받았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지피지기면 몇 점 몇 승? 100점 100승, 100점 100승. 네. 명확한 자기 인식이 나를 성장하게 합니다. 먼저 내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은 존재인지를 깊이 인식해야 돼요. 그거 제대로 인식하고 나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고 그걸 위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손해를 보시면서까지 나를 용서하셨는지가 깊이 인식이 돼요. 그럼 나에 대해 허물이 있는 다른 사람들의 잘못 용서 못할 게 어디 있어요? 내가 그 사람 용서한다고 뭐 예수님처럼 자기 생명을 내줘요? 저 인간은 아무리 그래도 용서 못해. 절대 용서 못해. 그런 사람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 그런 생각 드는 사람. 그 사람의 죄를 보기 전에 먼저 뭐를 봐라? 네, 저 사람과 나 중에 누가 둘 중에 더 큰 죄인인가? 그리고 더 큰 죄인인 나를 용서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기억하자는 거죠. 자, 두 번째 보죠. 두 번째. 어떻게 용서해야 하는가? 맨날 얌전한 글씨로 자막을 만드시다가 이렇게 너무 멋있는 글씨체로 하니까 네, 자꾸 당황스럽게 되긴 하는데, 자, 어떻게 용서해야 될까요? 어떻게 용서하면 잘 용서한 걸까요?
당연히 용서하면 잘하는 거예요. 당연히 용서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를 받았다면 이제는 그 용서를 우리 이웃에게 베푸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당연한 당연한 이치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또 봅시다. 마태복음 5장 44절 함께 읽어요. 44절 마음이 참 어려워지는 말씀이죠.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우리가 누구까지도 사랑해야 돼요? 원수까지도. 원수까지도. 그럼 원수까지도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빚진 자, 우리에게 조금 잘못한 사람들 정도는 얼마든지 당연히 용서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자, 그럼 마음이 어려워지는 말씀 하나 더 봅시다. 누가복음 17장 4절 말씀. 자, 시작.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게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몇 번을 용서해요? 7번. 7번은 끝없이 계속 몇 번이고, 그러니까 용서는 어떻게 해라? 당연히 해라. 당연히 해라. 당연히 해라. 용서 당연히 해야지. 저는 매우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화를 낼 때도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인가를 인식하고 나서 화를 내요. 화를 내는 것도 이성적으로 화를 내요. 그런데 이성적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용서. 용서에 대해서는 그때의 감정이 어땠나, 지금의 감정이 어떤가, 이 감정이 너무나도 나를 좌지우지합니다. 근데 우리 기억하자고요. 용서야말로 이성적으로 하는 거예요. 용서야말로. 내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내 의지로 결정하는 게 용서예요. 상대방은 나한테 사과조차 하지 않았는데 용서해야 돼요? 네, 용서해야 돼요. 사과를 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의 역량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건 용서하는 걸 바라세요. 억울하고 힘들고 괴롭죠. 근데 그걸 감수하면서 용서하는 겁니다. 그게 당연히 용서하는 거예요. 이게 또 사실 그 믿음의 영역이에요. 용서를 믿냐 안 믿냐가 아니라, 용서를 믿냐 안 믿냐가 아니라 로마서 5장 6절 8절 말씀 한 번에 쭉 읽어봅시다. 안 끊고. 자, 시작. 우리가 <clears throat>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자, 같이 읽었으니까 대답해 봅시다.
그리스도께서 언제 죽으셨어요? 6절에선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또 언제 죽으셨어요? 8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전혀 고백하지 않은 그 상황, 그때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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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는 말 한마디 꺼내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우리 용서의 도구로 사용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용서를 감정으로 하지 맙시다. 우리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의 의지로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런 생각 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저번에는 밀양 영화 얘기하면서, 그죠? 밀양 영화 얘기하면서 기독교의 용서가 하나님께만 용서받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한 사람한테 가서 용서 구해야 된다며. 구해야 된다며. 근데 왜 갑자기 용서 구하는 거를 무시하고 용서 무조건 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 생각 들지 않아요? 조금 들어요. 조금밖에 안 되니까 감사해요. 저는 많이 들었어요. 이거 준비하면서. 아니 왜 용서를 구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용서해야 돼요? 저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억울했어요. 용서를 구하는 건 여러분 그 잘못한 사람의 역량이고요. 나는 용서하는 거예요. 억울하죠? 괜찮아요. 이제 세 번째에서 그것도 다룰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뭐예요? 용서를 통해 우리가 얻게 될 유익은 무엇인가? 유익. 자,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 봅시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같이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과 우리가 누구로 인해서 화목해졌어요? 네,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을 얻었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도 한번 봅시다. 5장 10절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아멘. 하나 더요. 골로새서 1장 21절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누구의 원수가 됐을까요? 하나님의 원수. 에베소서로 갑시다. 2장 16절 말씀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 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원수가 되었던 우리와의 화목, 우리와의 화목, 우리와의 관계를 개선하시고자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나를 하나님의 원수로 둘 수 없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나와의 관계를 계속 원수로 두는 게 아니라 화목하게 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얻는 유익이 뭐예요? 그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거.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당연히 용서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용서했다고 화목해져요? 그 사람은 나한테 사과도 안 했어요. 근데 나 혼자 용서했어요. 화목해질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용서를 선택하고 용서했지만 그걸로 화목해지는 건 아닙니다. 용서는 화목으로 가는 첫 걸음이에요. 용서는 화목으로 가는 첫 걸음이지만 용서가 곧 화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용서했으면 이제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사랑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 사람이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고요. 용서한 내 마음을 깨닫고 나한테 다시 용서를 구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렇게 화목해지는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을 다시 한번 봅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그 말씀하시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럼 다 이루셨으니까 십자가 들어가셔서 3일 동안 좀 그 무덤에 들어가셔서 3일 동안 좀 쉬셨다가 맞느라고 그 피 흘리느라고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3일간 좀 쉬셨다가 나와서 40일 동안 그동안 만난 사람들하고 인사하고 이제 난 갈게, 열심히 살아, 빠이빠이 하면서 올라가시고 끝이에요? 올라는 가셨죠. 그죠? 그럼 이제 예수님 올라가셔서 뭐 하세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뭐 하세요? 중보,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응원을 힘입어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노력을 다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과의 화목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 자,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누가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 먼저 우리를 대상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끝이 아니죠. 마저 봅시다. 시작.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우리가 뭐 해야 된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 감당해야 된다. 그게 우리의 직분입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정리합시다. 오늘 우리 말씀 어떤 부분이었죠? 마태복음 6장 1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에서 멈추지 말고요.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숙제 드릴게요. 물론 영상으로 매일매일 나가겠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첫 번째 뭐예요? 시간 내서 내가 용서받은 그 은혜 묵상하기. 내가 용서받았다는 걸 먼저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용서할 사람 이름 적기. 여러분 이거 뭐 데스노트 적는 거 아닙니다. 죽어라고 이름 적는 거 아니에요. 용서하자고 적는 거예요. 세 번째, 용서하기 위한 행동하기. 네. 첫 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먼저 연락을 하거나 따뜻하게 말 한마디를 건넨다거나 커피 한 잔 건네는 네, 그런 거. 그렇게 해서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네, 갑자기 여러분 눈에 힘이 풀려버렸네요. 네, 감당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